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09강 22장 47절로 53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47절에서 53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하실 때 한 무리가 오는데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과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이것까지 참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저희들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눠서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단락은 47절에서 51절까지의 말씀을 예수님은 가룟 유다와 베드로에게 무엇에 대하여 말씀하시나요? 키워드는 죄, 위선, 폭력, 참으라, 용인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우선 47절에서 48절에는 유다에게 하시는 말씀이 나오고 49절에서 51절은 베드로에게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베드로가 언급되지 않았지만 우리가 평행 말씀을 통해서 50절의 행동이 베드로의 행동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47절 말씀을 봅시다. 말씀하실 때 한 무리가 오는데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 와서 예수께 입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12 제자 중에 한 명인 가룟 유다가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함께 계략을 짜가지고 예수님을 팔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작전을 짰는데 그 작전이 무엇이었냐면 내가 입맞춤하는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다. 요즘처럼 미디어가 발달되지 않은 상태에서 예수님의 얼굴을 직접 보고 그 얼굴을 잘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았습니다. 특히 어두운 밤에 횃불에 의지하여서 사람을 찾는다는 것은 사실 오랫동안 예수님과 함께했던 이 가룟 유다 외에는 잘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가룟 유다가 제자들과 예수님이 헷갈리지 않게 하려고 미리 작전을 짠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 요한복음 말씀과 마태복음 말씀을 보면 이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18장 2절에서 3절 보시죠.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그곳이 어딥니까? 바로 감람산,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이 장소를 가룟 유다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자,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왔냐는 것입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온 것만 아니라 각계각층의 인사들이 같이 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랑하는 사람의 대표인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선언해야 되는 하나님의 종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왔어요. 더 나아가서 군대들도 같이 왔습니다. 이방인의 대표인 군대들도 온 거예요. 그러면서 상류층 인사도 왔고 그 상류층 인사를 섬기는 종의 그룹들도 왔습니다. 그래서 높은 자와 낮은 자가 다 같이 예수님을 잡으러 온 거예요. 온 세상을 대표로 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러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들이 계략을 짠 것이 마태복음 26장 48절에서 49절에 나타납니다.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 이 군호는 신호를 말합니다. 신호를 짜서 이르되 내가 입맞춤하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여기서 입맞춤은 존경 혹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스승을 향하여 존경과 사랑의 입맞춤을 가지고 가룟 유다는 뭐 하려고 그런 거예요? 예수님을 팔려고 그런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위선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부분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48절 보십시오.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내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사랑과 존경의 표시를 배반의 신호로 바꿔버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악한 사람들이 얼마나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하여서 그 악을 이루기에 열심히 되는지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시 생각해라. 다시 생각해라. 끝까지 회개를 촉구하시는 거예요. 끝까지 돌이킬 걸 촉구하시는 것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따를 것을 촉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유다를 향하여 하신 말씀은 사랑으로 그가 돌이켜 그 죄에서 벗어나길 원하는 말씀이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베드로에게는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우리가 49절에서 51절 말씀을 봅시다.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우리가 요한복음 18장 말씀을 보면 이 검을 들어서 이 사람의 귀를 벤 사람이 베드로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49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까 하고, 즉 공권력을 가지고 폭력으로 예수님께 다가오는 사람을 보자 제자들도 반사적으로 못하기 시작해요. 그들도 폭력으로 맞서기를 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 중에 한 사람이 먼저 선제 공격을 하게 되죠. 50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조금 전에 나왔던 요한복음 18장 후반절 말씀을 보면은 이 일을 행한 사람이 베드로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검을 들고 와가지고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벤 것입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십니까? 51절 보시죠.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자, 예수님께서 유다에게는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라고 얘기하시면서 회개를 촉구하셨고, 베드로에게는 이것까지 참으라라고 말씀하시면서 그가 행했던 폭력에 대한 회복의 역사를 이루시고 그가 폭력으로 나아가지 않도록 용서해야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이 두 가지 내용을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고 잘 실천해야 됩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 우리 죄에 대한 회개이고, 두 번째가 우리를 향한 세상의 공격에 대한 우리가 용서하는 마음, 인내하는 마음입니다. 이 두 가지가 다른 것 같은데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이유는 한 가지 내용으로 동일합니다. 한 가지 기준에 의해서 우리가 이 두 가지를 바르게 실천할 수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통치를 신뢰하는 데에서 우리가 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에서 벗어난 죄에 대해서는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믿기 때문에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신뢰한다, 믿는다, 이것을 인정한다, 의지한다. 이것이 사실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답게 이 세상을 사는데 가장 중요한 신앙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묵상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얼마나 열심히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보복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신지 봅시다. 마태복음 26장 52절을 보시죠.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예, 칼이 정의의 일을 행하는 것 같지만 사실 정의의 일을 행하기는 힘들어요. 칼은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휘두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원론적으로 살인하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계명을 우리가 어기게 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다윗의 경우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처럼 그가 많은 피를 흘리는 왕이었어요. 그리고 그 피는, 그 전쟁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전쟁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누구도 비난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잘 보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왜 그 성전을 건축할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그가 너무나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때로는 정의가 되고 공의가 되는 것 같아도 가장 원론적인, 가장 근본적인 취지에서는 피 흘리는 것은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원수 갚는 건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 부분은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그 자리를 차지하려 하지 말고 다윗처럼 하나님이 특별히 잘 쓰시는 종들이 그 일을 감당하도록 우리처럼 연약한 사람들은 도리어 이 일을 행하다가 더 많은 죄를 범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조심시키는 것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한 일을 하는 사람들은 더더욱 이 폭력하고는 멀어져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12장 19절 말씀을 보시죠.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네, 이 내용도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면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돼요. 어려움 없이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으면서 우리는 복음의 일꾼으로, 은혜의 통로로, 축복의 통로로, 사랑의 통로로 이 세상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복을 전하게 됩니다. 이 내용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두 번째 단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락은 52절에서 53절로 예수님은 이들의 행위가 어떠한 것임을 밝히시나요? 특히 이들이란 것은 예수님을 잡으러 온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키워드는 강도, 성전, 손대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선 이들이 폭력적인 모습을 가지고 군호까지 만들어서 팀을 이루어서 사방으로 옥죄오고 있어요. 이것은 무엇을 잡는 방법이냐면 강도를 잡을 때, 죄인을 잡을 때 이러한 행동을 해요. 근데 예수님이 죄인이냐는 거예요. 너희들이 내가 죄가 있어서 잡으러 왔느냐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드러내 보이십니다. 이들의 행동을 통해서 이들의 위선과 거짓을 드러내 보이세요. 자, 52절 봅시다. 예수께서 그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 잡는 것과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왔느냐. 자, 이들이 예수님을 강도 취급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이 강도의 도당 취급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왜 위선적이고 왜 이들의 행동이 거짓이냐라고 했을 때 53절에 그것이 나타납니다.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예수님이 어디 가서 몰래 몰래 나쁜 짓을 하고 돌아다니셨던 거 아니에요. 가장 많은 사람들이 오고 지금 위에서 얘기한 이 사람들, 대제사장들, 성전의 경비대장들, 장로들은 항상 성전에 있던 사람들이에요. 앞서 함께 나왔던 요한복음 18장 말씀과 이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의 표현이 지금 좀 다른 이유는 무엇이냐면 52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성전을 중심에 두고 이들의 위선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언급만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이 만약에 예수님이 강도였으면 언제 잡았으면 되냐면 예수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잡았으면 됐어요. 근데 감히 그곳에선 잡지 못하고 공개적으로는 잡지 못하고 어떻게 한 거예요? 밤에 몰래 와서 잡아간 거예요. 죄가 분명하다면은 공개적으로 잡으면 돼요. 근데 죄가 분명하지 않은데 억지로 죄를 뒤집어 씌우려니까 몰래 나온 겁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내가 성전에서 드러내놓고 하나님 말씀 가르칠 때는 내게 손대지 못했다. 그러나 이제 내가 너희들이 나에게 손대는 걸 허한다. 왜 그러냐면 이제는 너희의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바로 예수님께서 고난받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대신 속죄 십자가를 지실 때가 왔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권세에 잠시 넘겨줄 때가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함께 묵상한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순수하게 잡혀가셨는가 라는 것을 볼 때 우선 요한복음 17장 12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켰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자기 제자들을 지켜주시는 것을, 보존해 주실 것을 기도하였고 이것이 이루어질 것을 미리 확증하셨어요. 그래서 이 기도가 성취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만 잡히시고 제자들의 안전은 보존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스스로 잡히신 거예요. 그 내용을 우리가 요한복음 18장 8절에서 9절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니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니라. 즉 17장 12절에 났던 말씀이 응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요한복음 말씀에서 좀 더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18장 말씀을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면 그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예수님을 잡으러 왔던 사람들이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 시적 권위에 스스로 엎드려져요. 그래서 감히 예수님 앞에서 그 권세를, 그 힘을, 그 고개를 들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스스로 잡혀가심을 보여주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제자들의 안전을 보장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시험 받으실 것을, 고난 받으실 것을 이미 미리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9장 4절에서 5절을 보시죠. 때가 아직 나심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을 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다. 네, 예수님이 빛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제자들과 함께 하실 때 얼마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그러나 동시에 무엇이 온다는 걸 가르쳐 주셨어요? 밤이 온다는 걸 가르쳐 주셨어요. 지금은 밤이 된 것입니다. 로마서 13장 12절을 보시죠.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그런데 이 밤이 제한된 시간 내에 있어요. 영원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시간, 은혜의 역사는 성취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밤이 길고 깊은 것 때문에 고민하지 말고 속상해하지 말고 우리는 복음의 일꾼 되어서 말씀으로 기도로 이 빛의 때를 기다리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우리 중심사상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어느 시대 누구라도 그리스도를 사랑한다는 명분 아래 가장 사악하고 죄악된 행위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우리도 깨어 기도하여 주의해야 됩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를 잡는데 입맞춤으로 암호를 사용하여 주님을 죽이려고 내주면서도 사랑과 존경을 가장한 행위를 보였어요. 이와 같이 역사의 페이지를 펼쳐보면 종교의 탈을 쓰고 악행을 저지르는 수많은 사건을 볼 수 있습니다. 현대에도 신앙을 빙자한 행위가 가장 악한 행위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어요. 이처럼 사랑을 가장하고 그리스도를 배신하는 행위는 가장 악질적인 범죄요 반드시 정죄받아 마땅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더더욱 회개와 용서의 삶을 살아야 돼요. 폭력을 가까이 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말씀을 봅시다. 그리스도를 위해 싸우는 것보다 인내하기가 더 어렵고 그리스도를 위해 일하는 것보다 자제하는 것이 훨씬 힘듭니다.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칼로 치기는 쉬웠어도 고난을 감수하지 못하고 넘어지고 말았어요. 이 내용을 우리가 내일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가장 값진 은사는 겸손과 인내입니다. 어떤 사건을 앞두고 조급하기보다는 인내로 기다리는 성도의 품성을 소유합시다. 세 번째입니다. 사탄의 세력이 아무리 크고 조직적이라 해도 제한된 힘과 기간을 가지고 있을 뿐입니다. 그들은 예수의 체포작전에 성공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성공은 하나님의 허용 범위 안에서 된 것이에요. 이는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도라고 말씀하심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하나님 이외의 모든 권세에는 반드시 기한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5년 권세를 받아가지고 사정활동을 한다면 영원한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사정의 범위 안에 들어오는 자는 영원한 불행을 당하게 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됩니다. 자녀들과 함께하는 기도훈련 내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마지막 가르침 속에서 죄를 이기는 기도의 능력을 깨닫게 하시고 배반과 폭력 속에서 회개를 촉구하시는 온유하신 제사장의 길을 가심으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죄악을 이길 수 있도록 내적으로 기도하고 외적으로 회개를 촉구하며 온유하고 겸손한 제사장의 길을 가야 하는데 도리어 세상에 오염되어 맞서 싸우고 더 큰 악과 폭력을 동원함을 용서해 주소서. 우리가 가정과 교회에서 뜻을 정하고 행동할 때 죄에 오염되거나 이용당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을 향하여 먼저 기도하고 진리의 말씀을 전하며 제사장적인 사명을 감당하여 회개와 속죄와 거듭남의 역사가 가정과 교회 그리고 우리가 속한 직장과 사회에서 충만하여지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